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해볼 강의는 흑이 한칸 높은 굳힘 포석을 사용할 때 백이 옆으로 붙여가는 수에 대해 응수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백이 붙여가는 수는 인공지능 이후 등장한 수법으로 최근에도 많이 사용하는 수이기도 합니다. 여기서 흑은 세 가지의 응수가 있는데요. 먼저 밑으로 젖혀가는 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흑이 젖혀가면 백도 젖혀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서 흑이 한 점을 연결하면 백은 가볍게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를 차지하는 게 좋습니다. 흑이 한 점을 끊어가더라도 한 번 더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면서 백이 포석에서 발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흑은 대부분 먼저 한 점을 끊어가는 수를 많이 두게 됩니다. 백이 한 점을 살릴 때 흑이 축이 유리하다면 이어가는 수를 둘 수 있지만 지금 배석에서는 좌하귀에 백의 돌이 있기 때문에 백이 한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흑이 축을 방지하기 위해서 먼저 한 점을 단수 친 다음 백이 나갈 때 귀에 한 점을 연결하는 수가 정수입니다. 백은 한 점을 단수 치고 흑이 나갈 때 다른 한 점을 잡는 수가 정수이고 흑은 위로 단수 쳐서 한 점을 버린 다음 두 점을 축으로 잡아갑니다. 계속해서 백은 상변의 호구를 치고 흑은 우변을 벌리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단수를 칠 때 백이 반대로 끊어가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러면 흑은 한 점을 따내고 백이 단수 칠 때 한 점을 연결합니다. 백이 한 점을 단수 쳐서 돌파하려고 하면 흑은 3-3으로 늘어가는 수가 정수로 백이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한 칸으로 뛰면서 백을 공격하는 진행으로 흘러갑니다. 다시 이전으로 와서 백이 한 점을 나갈 때 프로대국에서 가장 많이 두는 수는 바로 중앙으로 밀어가는 수입니다. 그러면 백은 한 점을 끊어서 단수 친 다음 흑이 나갈 때 중앙 두 점을 늘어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서 흑이 한 점을 단수 쳐서 잡으면 백은 이 선에 막아가는 선수를 하고 한 점을 축으로 잡게 돼서 이 진행은 흑이 불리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흑은 오른쪽 한 점을 단수 쳐서 잡는 게 정수로 백은 한 점을 늘어서 키워주기는 선택을 하고 상변을 선수로 막아갑니다. 흑이 두 점을 단수 쳐서 잡아갈 때 백은 여기서 두 가지의 응수가 있는데요. 먼저 중앙으로 밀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은 한 칸으로 뛰고 백은 상변에 두 칸으로 벌린 다음 흑이 중앙에 호구쳐 갑니다. 계속해서 백이 젖혀가고 흑이 호구쳐서 중앙으로 나간 다음 백이 늘어갈 때 흑이 계속 밀어갑니다. 흑이 여기까지 밀어가고 상변에 날일자로 씌워서 백의 모양을 압박하면서 중앙 흑의 모양을 키워갑니다.
이후 흑이 중앙에 날일자로 달릴 때 백이 우변에 벌리면서 기나긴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다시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이 중앙으로 미는 수 말고 모자를 씌우는 방법도 있습니다. 흑은 중앙에 밀어가고 백이 젖혀갈 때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정수로 백은 호구쳐서 약점을 지킬 때 흑이 상변에 날일자로 씌워서 두 점을 제압합니다. 백은 중앙에 날일자로 씌워가고 흑은 호구 자리에 들여다보는 교환을 한 다음 중앙에 밀어서 한 점의 연결을 차단합니다. 백은 중앙을 끊어가고 흑이 5점을 연결할 때 백이 중앙을 늘어가면서 정석이 마무리되어 흑은 상변의 실리를 차지했고 백은 중앙을 차지한 결말이 되겠습니다. 처음으로 돌아와서 백이 붙여갈 때 흑이 위로 젖혀가는 수도 많이 사용하는 수 중에 하나입니다. 백이 한 점을 늘어가면 흑도 귀에 늘어가는 자세가 좋아서 이 진행은 백이 중앙을 밀어가더라도 흑이 계속 늘어가면 우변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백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백은 귀로 젖혀서 흑의 실리를 지우러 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서 흑이 한 점을 단수치면 백이 연결을 하고 흑이 중앙을 연결할 때 백이 3-3으로 붙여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흑이 끼워 이어서 백을 괴롭히더라도 백이 호구로 받으면서 귀의 흑집을 파괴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약간 유리합니다. 그래서 흑은 이 장면에서 그냥 중앙을 잇는 수가 정수입니다. 이제 백이 3-3으로 붙여가더라도 흑은 3선으로 끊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한 점을 나가면 흑이 귀로 단수쳐서 돌파하는 수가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백도 이 장면에서 한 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귀에서 끼우는 수가 정수로 흑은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연결할 때 다른 한 점을 따내고 백은 귀에 한 점을 끊어잡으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와서 흑이 중앙에 이어갈 때 백이 늘어가는 수도 있습니다. 흑이 귀를 막아가면 백이 상변에 늘어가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의 불만입니다. 그래서 흑은 먼저 한 점을 단수치는 수가 정수로 백이 한 점을 이어가면 그때 흑이 귀로 막아가는 수가 좋습니다.
여기까지 백은 상변을 차지했고 흑은 우변을 차지하는 진행으로 마무리됩니다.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단수 칠 때 백이 먼저 찌르는 수도 있습니다. 흑이 막아가면 백이 귀로 밀어가게 되어 이전 정석처럼 흑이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끊어잡으면서 두게 됩니다. 되돌아와서 백이 젖혀갈 때 흑이 귀의 실리를 차지하고 싶다면 한 점을 단수쳐서 끊어가는 수도 있습니다. 백은 한 점을 살려야 되고 흑은 이 선에 단수 친 다음 백이 나갈 때 위로 이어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서 백이 한 점을 단수치고 흑이 나갈 때 한 번 더 단수를 치는 교환을 한 다음 한 점을 잡아서 실리를 차지하면 흑이 상변에 막아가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백은 한 칸 뛰어서 살아야 되는데 흑이 다음 수로 중앙의 날일자로 두 점을 잡게 되어 이 진행은 흑의 외세가 강력하기 때문에 흑이 유리합니다. 그래서 백은 3선으로 단수치는 수가 정수로 흑이 한 점을 연결하면 백이 2선에 막아가는 수도 선수로 흑이 두 점을 단수쳐서 잡을 때 백이 중앙에 밀어서 상변을 키우는 진행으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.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백이 붙여갈 때 흑이 간명한 진행을 원한다면 그냥 늘어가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. 백이 한 칸으로 뛰면 흑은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둬도 우상귀에 큰 피해가 없기 때문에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백이 여기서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는 경우가 많은데 흑도 다른 자리에 두면서 무난한 진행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한 칸 굳힘에서 붙여가는 수에 대한 대응하는 수들을 모두 알아봤는데요. 실전에 많이 등장하는 수인 만큼 잘 숙지하셔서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